안녕하십니까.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? 제 발음은 여전하죠. 예. 아, 예전에 스트림으로 이렇게 방송하다가 이렇게 그냥 영상만 촬영하는 거는 처음 같습니다. 좀 많이 어색하네요. 그리고 아직은 실시간 방송은 아직은 좀 부담스러운 게 있어요. 예. 그래서 영상으로 여러분들 뵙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예전에는 하루 종일 그냥 방송 틀어놓고 거의 뭐 여러분들께서 좋다는 분도 계셨지만 많이 좀 지겹다는 분도 계셨거든요. 그래서 뭐 제가 지금 제가 공장 들어가서 좀 일하고 있습니다. 제가 들어가기 전까지 많은 곡절이 좀 있었는데요. 곡절이라고 하기에도 좀 그런데 이력서를 제가 원래 부산 살지 않습니까? 넣었는데 잘 연락이 없어서 그래 전국구로 가자. 뭐 전국적으로 다 넣었습니다. 이력서를 넣었는데 총 한 뭐 취업 사이트 뭐 할 거 없이 다 넣었습니다. 넣었는데 100군데 정도 넣었습니다. 100군데. 100군데 넣었는데 연락이 없는 거예요. <laughs> 연락이 없어요. 그래서 이제 뭐 제가 그냥 뭐 안 쓰고 해도 뭐 차량이든 뭐든 세금이든 이렇게 나가는 게 있지 않습니까? 생활도 해야 되고 사실 또 뭐 귀찮으면 사 먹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생활을 해야 되니까 인력 사무소 가서 거기서 한 몇 달 일한 것 같습니다. 제가 바로 취업되기 전까지. 그런데 어디냐면요, 제가 부산이잖아요. 부산에서 제일 끝에 제일 윗동네 김 김포까지 왔습니다. 경기도 김포. 거의 강화도 바로 옆에 있는 곳이더라고요. 강화도. 지도상 보니까 많이 멉니다. <laughs> 휴게소 들리면 부산에서 경기도 김포까지 휴게소 들리면 사이에 휴게소 들리면 그 한 군데 저는 한 6시간은 걸리는 것 같아요. 6시간. 제가 너무 천천히 가서 <laughs> 그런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은 빨리 가실 겁니다. 여러분들은 한 5시간 만에 가실 것 같은데. <laughs> 그래서 전화 연락을 받았어요. 하실 의향이 있으시냐고. 그래서 그 많은 데서 뭐 지원을 했지만은 뭐 연락 온 거는 단 한 군데밖에 없기 때문에 무작정 제 차 아방에다가 제일 생활에 필요한 거 밥솥, 그 다음에 옷 몇 가지 하고요. 아마 청바지 두 장, 반바지 한 장, 두 장, 뭐 속옷 몇 개, 뭐 티 몇 개, 뭐 후드티 몇 개 해가지고 그거 하고 이불, 베개, 그 다음에 뭐 전자레인지, 뭐 할 거 없이 밥솥도 샀어요. 밥솥을 어디서 샀냐면 이제 중고 마켓에서 샀는데 밥솥이 이제 말하는 거 저 좋아해서 막 뭐 밥이 다 됐습니다 하고 말하는 거 있잖아요. 근데 보니까 새거가 엄청 비싸더라고요. 한 20몇만 원? 보통도 한 10몇만 원 하더라고요. 한 15만 원. 그래서 중고 그 장터 중고 마켓에서 직거래에서 3만 원에 샀습니다. 제가 물론 약간 낡았어요. 약간 그냥 좀 사용 흔적이 좀 있고 뭐 그래서 청소해서 빡빡 닦았습니다. 빡 닦아가지고 아직 잘 쓰고 있고. 그래서 지금은 아침 해서 끝나는 시간이 오후 6시에 끝납니다. 끝나면 집에 와서 저 혼자 살아도 뭐 그냥 그냥 할 게 많더라고요. 빨래도 매일 하죠. 오자마자 하는 게 빨래예요. 왜냐, 요새 코로나 때문에 이제 전염이 될 수 있는 그게 많다 보니까 그냥 원래 제가 맨날 빨래는 했지만 바로 와서 바로 샤워하고, 마스크는 하루 쓰고 전 버리거든요. 하루 쓰고 버리고 그 다음에 바로 이제 빨래해서 매일 빨래를 합니다. 그럼 생활이 매일 똑같습니다. 저는 이제 이렇게 이래저래 하면은 어쩔 때는 이제 여름 때는 더우니까 아주 한 가끔 소맥 한잔 할 때도 있고요. 그냥 집에서 소소하게 TV 보면서 어떤 때는 폰으로 영화 보면서 유튜브도 좀 보면서 재밌는 영상도 보고요. 네. 뭐 하면 사실 일 끝나고 오면 씻고 오자마자 제가 설거지를 갖다가 바로 잘 안 해서 제가 저녁 때 밥을 가지고 먹잖아요. 먹고 나면 일단은 담가 놓습니다. 펑펑 뿌려가지고 일단 분리해야지 잘 되니까 불려놨다가 보통 다음날 퇴근하고 와서 씻고 빨래 돌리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그때 제가 설거지를 해요. 사실 바로 해서 바로 하면 좋겠지만 그냥 그렇습니다. 커피 끓여놨었거든요. 그래서 이래저래 밥 먹고요. 또 설거지 사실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는데 어쨌든 사실 집에서 6시에 마치는데 여기 김포가 그 산업단지가 밀집된 곳이라서 다 6시에 마치면 차들이 쏟아져 나옵니다. 그래서 아침에는 30분 만에 갈 수 있는 거리를 퇴근 뒤에는 1시간이 걸리거든요. 그러면 6시에 맞춰도 여기 도착하면 한 7시 좀 넘습니다. 그러면 씻고 설거지하고 또 밥 먹고 하면 한 8시 반 이래 돼요. <laughs> 8시 반, 8시 이렇게. 그러면 바로 뻗습니다. 그냥.
진짜 바로 뻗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잠이 드는데 한 4시간 자는 것 같아요. 4시간. 그럼 새벽에 또 깨요. 새벽에 또 깨서 폰 좀 보다가 유튜브든 또 뭐 이렇게 영상, 영화들 보든 뭐 하다가 TV를 보든 하다가 또 잠들다가 그게 매일 일상입니다. 제 일상. 음, 음. 그리고 지금 아직 한 몇 개월 안 됐기 때문에 좀 이제 좀 자리 잡고 하면은 그때 이제 무슨 일을 하는지 또 말씀드리려고 하고요. 그리고 아 맞다. 그 면접 볼 때 당일날 면접 보고 이제 출근을 갖다가 이제 바로 할 수 있는 분들은 이제 바로 내일 당장 이제 아마 김포에 사시는 분들이겠죠. 그래서 저는 다음 주부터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저는 부산이니까 멀잖아요. 짐도 챙겨와야 되고 방도 알아봐야 되고 하기 때문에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. 한 일주일은. 그래서 이제 다음 주부터 할 수 있습니다 하고 했는데 다음 주 그 전에 이제 이사 오고 뭐 다 정리하고 했죠. 근데 다음 주부터 돼가지고 월요일이 됐는데 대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. 조금 며칠 기다렸어요. 기다렸다가 이제 들어갔죠. 공장입니다, 공장. 아, 아무튼 오늘 제가 이렇게 첫 인사를 드리고요. 그동안 제가 한동안 혼자서 이렇게 뭐 있었지만은 여러분들 보고 싶은 마음도 많이 컸는데 지금도 큽니다. 오늘은 제가 첫날인데 물론 제가 영상에 자막을 넣어야지 되는데 잘 못 알아들으시는 분들이 거의 한 100% 아니실까 싶습니다. 아니, 한 90% 아닐까 싶습니다. 그 중에서 10% 되는 분들은 알아듣는 분도 계세요. 알아듣는 분들도 계시고, 예. 좀 약간 어려움이 있지만 오늘 이렇게 해서 이제 첫 인사 드리고, 제가 여기 경기도 맨 윗동네로 왔잖아요. 평일에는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뭐 잠도 좀 자야 되고 쉬고 제 개인적인 시간도 가지고 뭐 그리고 집에서 뭐 소소하게 요리 뭐 이렇게 제 나름대로의 요리요. 아니죠? 전문적인 건 절대 아니고요. 그렇게 제가 한 번씩 영상 제가 올리고요. 주말에는 제가 여기 제일 윗동네에 어떤 가볼 만한 곳을 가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요. 사실 아직 정해진 곳은 없습니다. 어, 검색해보니까 갈 곳은 많은데 근데 아직 확실히 정해진 곳은 없고요. 주말에는 야외에서 촬영해서 영상 제가 올리려고 합니다. 일단 제 계획은 그렇습니다. 일하는 건요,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인데요. 사실 토요일 특근하고 해야지 돈이 되기 때문에. 그리고 평일날 전업이 있습니다. 전업이 아직은 이제 없는데 나중에 아마 하게 될 것 같아요. 지금은 이제 6시까지인데 하게 되면 한 이제 2시간 반, 8시 반 그렇게 되면 뭐 집에 오고 뭐 씻고 하면 하고 뭐 하면은 뭐 벌써 자야 될 시간이 될 것 같아요. 그때는. 아무튼 뭐 일하는 시간은 그렇습니다. 일단은 오후 6시까지고요. 예. 아, 처음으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는데 많이 좀 떨리네요. 정말 이렇게 카메라를 이제 한동안 못 보고서 있다가 이렇게 또 켜서 뵈니까 아, 느낌이 또 묘하네요. 예. 자, 지금 얼마나 제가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, 아, 다음에는 그때는 뭐 제 나름대로 편집을 조금 해서 영상 올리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첫날은 글자가 없어요. 아, 자막이 없어요. 이해해 주시고, 아, 다음에는 여기 집, 뭐, 이렇게, 제가 이사 온 곳, 집 내부를 제가 구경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, 작습니다. 한 8평 정도, 8평도 안 돼요. 뭐, 그래도 다리 쭉 뻗고 쉴 수 있는 제 공간이기 때문에 저는 아주 소중하게 생각합니다. 예, 그러면, 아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